안녕하세요. 휴식이 있는 휴TV입니다. 연일 30도가 넘어가면서 찌는 듯한 더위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아무리 더워도 7월에는 꼭 해야할것이 있습니다. 바로 수국 가지치기인데요. 수국 가지치기를 꼭 해야하는것은 아니지만 해야 한다면 안전하게 7월까지는 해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수국 꽃대 정리부터 가지치기, 삽목까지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수국 가지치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가지치는 시기인데요. 꽃이 시들고 장마철인 지금이 바로 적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장마가 끝나고 쌀쌀해지면 내년에 필 꽃눈이 형성되는데요. 꽃눈이 형성된 후에 가지치기를 잘못하게 되면 내년엔 꽃을 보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흔히들 깻잎 수국이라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7월 말 정도까지는 가지치기를 맞춰주시는 것이 안전하겠습니다. 또한 내년에 꽃을 피우기 위해서는 반드시 저온 처리가 필요합니다. 춥다고 방 안에서 수국을 키우게 되면 내년엔 꽃을 보지 못한답니다. 온도는 영하 5도에서 영하 10도 사이 저온에 두셔야 하고요. 월동 시 해가 없는 창고 같은 곳도 괜찮습니다. 영하 10도 이하로 떨어지게 되면 자칫 꽃눈이 얼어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냉해를 입지 않도록 해야 내년에도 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디를 잘라야 하느냐 궁금하실 텐데요. 꽃눈이 형성되기 전이라면 어디를 자르셔도 괜찮습니다. 키가 너무 커져서 작고 풍성하게 키우고 싶다면 아래쪽을, 키를 더 키우고 싶다면 꽃대만 잘라주시면 됩니다. 다만 주의하실 것은 너무 잎들을 남기지 않고 다 잘라주게 되면 잎을 만들어내느라 모든 힘을 다 소진하여서 꽃눈 형성을 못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내년엔 꽃을 보실 수 없게 되겠죠. 지금이 7월 중순인데요. 몇 달 동안 제 눈을 즐겁게 해준 수국들을 이제는 정리해줘야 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먼저 시든 꽃대는 그때그때 미리 잘라주었고요. 남아있는 꽃대들을 마저 정리해주려고 합니다. 새로 올라오는 꽃대들도 있는 게 특이하네요. 저는 꽃대들도 잘라서 삽목을 해줄 거기 때문에 꽃대 두 마디 아래를 잘라주었습니다. 잘라놓고 보니 엄청 많네요. 꽃대를 잘라버리는 게 너무 아쉬워서 싱싱한 꽃잎들을 모아서 이렇게 잠시나마 위안을 삼습니다.
이제 삽수를 만들어 볼 건데요. 꽃대는 짧게 잘라주고 아래 잎들도 따줍니다. 수분 소실을 막기 위해서 큰 잎들은 이렇게 잘라줍니다. 자, 삽수가 완성되었습니다. 올해 새로 올라온 당년지 가지도 몇 개 잘라주었습니다. 당년지 가지는 삽목이 잘 되면 내년에 바로 꽃을 피울 수도 있답니다. 새순도 너무 많은 건 똑 따서 삽목을 해주겠습니다. 새순은 뿌리가 더 잘 내린다고 하네요. 이렇게 청색, 핑크색 총 6부류의 삽수를 채취하였습니다. 햇반 그릇을 활용하여 이름표를 붙이고 물을 담아서 30분 이상 물올림을 해주었습니다. 저는 시간이 늦어서 다음날 아침까지 그냥 물에 담가 주었습니다. 삽목흙은 정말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 일반 상토에 하기도 하고 녹소토, 모래, 지피, 오아시스 등의 삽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거의 모든 삽목을 질석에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질석을 선택하였습니다. 질석은 물을 빨리 흡수하고 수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삽목하기 좋은데요. 결과는 어떻게 될지 궁금하네요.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흙을 선택하든 공통적으로 주의하실 사항은요. 첫 번째, 수분 유지를 반드시 해주셔야 한다는 것. 두 번째, 직사광선을 피해 그늘에 두셔야 한다는 것. 세 번째, 영양분이 많은 흙보다는 영양분이 없는 흙이 유리하다는 것입니다. 수분 유지를 위해서 뚜껑이나 덮개를 덮어두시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이건 제가 먼저 시든 청수국의 꽃대를 잘라서 약 한 달 전쯤 질석에 삽목해 둔 것인데요. 조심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뿌리가 잘 내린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 아이를 포트에 심어보려고 합니다. 청수국이기 때문에 pH 농도가 높은 블루베리 전용 흙에 마사토를 배합해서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홈을 파고 조심히 심어주신 후에 물도 충분히 주었습니다. 며칠간은 그늘에서 요양시키고 베란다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처음 수국을 들여서 저의 첫 삽목 성공인데요. 초보 집사라서 더욱 감격스럽네요. 잘 커주어서 예쁜 청수국 꽃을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집 청수국은 지금 두 번째 개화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보통 수국은 6월에서 7월 한 차례 꽃이 피는 게 일반적인데요. 아마도 화원에서 좋은 환경에 일찍 개화를 했기 때문에 7월에 이렇게 두 번째 개화가 이루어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총 4개의 꽃봉오리가 올라왔는데요. 한 송이는 이렇게 활짝 피었고요. 막 꽃봉오리를 올리고 있는 것도 있답니다. 알카리성인 수돗물을 계속 주었기 때문에 꽃색이 약간 보라색으로 바뀌었네요. 내년 봄부터는 명반을 지속적으로 주어서 다시 예쁜 청수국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아이들이 집에 있다 보니 영상을 조금 늦게 올리게 되었는데요. 지금이 8월 초이니까 아직 가지치기 전이시라면 지금이라도 가지치기 삽목하셔서 개체수도 늘리시고 내년에는 예쁜 꽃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너무 예쁜 수국꽃 감상하시면서 우리 구독자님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 가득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휴식이 있는 휴tv 루아흐였습니다. 감사합니다.